뮤직 뱅! 안녕하세요, 투피엠 준호입니다.
네, 세븐틴!
세븐틴! 안녕하세요, 세븐틴입니다.
네, 우리 세븐틴 자체 제작돌답게 어, 직접 프로듀싱에 참여한다고 얘기 들었는데요. 신곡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이번 타이틀곡 만세라는 곡은요, 좋아하는 사람이 자신을 바라봐줄 때 만세라고 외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기분을 저희 세븐틴의 모습으로 표현한 곡입니다.
네, 네, 준호 선배님은 첫 솔로 베스트 앨범으로 활동하게 되셨는데요. 신곡 Fire는 어떤 곡이죠?
예, 신곡 Fire는 사랑하는 연인의 어, 몸짓이 저를 다 불타게 한다. 그런 아주 사랑스러운 뜨거운 노래입니다.
네.
네, 차 살짝 들려드릴까요?
네.
너는 가끔 자신 없어 해도 세상에서 가장 예뻐 baby.
아, 네. 아, 준호 선배님의 달콤한 목소리를 여성분들이 먼저 들었어야 될 것 같은데 열세 명의 남자들이 먼저 들어서 어쩐지 좀 죄송한 기분이 좀 듭니다.
네, 정말 이 감미로운 네, 준호 선배님의 곡 정말 여성분들이 과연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일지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, 육, 칠, 팔.
마세르 마세르 마세 yeah 마세르 마세르 마세 yeah.
감사합니다. 잠시 후 아껴주고 싶은 아이돌 세븐틴과
뜨거운 남자 준호 선배님의 무대가 이어지니까요.
조금만
기다려.